저건...
오, 저건 하늘님을 따르는 새 실력이 틀림없어.
드디어 우리의 기도가 닿은 거야. 모두 조용!
정성이 하늘에 닿아 하늘 역시 그 뜻에 감복하시니 더 이상 기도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실상은 저 탑의 사특한 기운이 하늘을 어지럽힌다 여기셨을 뿐이지만요.
저 사특한 탑에는 머저나 천벌이 내릴 것입니다. 화를 면하고 싶거든 이 일대에서 물러나는 것이 좋을 거예요.
이는 너희의 기도에 응하는 것이 아닌 하늘님의 고매하신 뜻이니.
미혹한 쿠키 여러분께서는 무의미한 바람을 거두고 제 자리로 돌아가시지요.
하얏은 하늘 아래 쿠키들이란 하늘에 기도하면 뭐든 이루어지는 줄로만 알죠.
하늘님이라고 들은 적이 있다. 뇌전월도 설화인가? 아니, 이건 한낱 설화가 아니다. 어쩌면 그 힘을 빌릴 수 있을지도 모르겠군.
경고는 한 번뿐입니다. 부디 만족하시고 돌아가실 수 있기를.
뭐야, 이제 보니 순 제멋대로잖아.
잠깐, 그 하늘님과 이야기를 나누고 싶은데.
하늘님은 그리 쉽게 만날 수 있는 분이 아닙니다.
그래, 자격이 없는 쿠키는 마주할 수도 없는 분이시지.
자격 말인가?
소나!
검격에 비구름이 모두 흩어졌어.
한낱 비도, 바람도, 구름도 나의 결의를 막을 수는 없다. 이만하면 자격이 되었는가?
당신 또한 하늘에 도전하려는 자입니까?
곤란하네. 하늘님이 당돌한 쿠키를 좋아하시긴 하지만.
과연 어떻게 받아들이실지는 우리 역시도 모르는 일이지요.
천벌을 준비하려는 자가 하늘을 관장하는 신과 같은 존재라면 이 땅에 닥친 위기 역시도 모르지 않을 터. 내 알기로 하늘님이란 하늘뿐 아니라 그 하늘 아래 숨쉬는 이들 역시도 어루만지는 자라 들었다. 진정한 하늘의 군주라면 마땅히 그 책임을 보이는 것이 군자의 도리가 아니겠는가?
군자의 도리라.
당신의 기개와 실력을 높이사 특별히 말은 전해두도록 하겠어요.
하지만 너무 큰 기대는 마십시오.